자, 연립부등식 해가 x에 대한 2차 부등식 뒤에 거의 해와 같대요. 그럼 여기서 해를 구할 수 있잖아. 그게 곧 이거의 해래요. 근데 2차 부등식이니까 a는 절대 0이 아니래요. 자, 그러면 먼저 a는 0이 아니라고 또 친절하게 단조건에 나왔습니다. 먼저 위에 거 범위를 구하면요. 1번은 사이에 껴요. 그래서 0과 2 사이. 두 번째 것도 0보다 커 나가네요. 이번에는요. 벌어지겠네요. 그래서 아예 마이 이하거나 올 1 이상이다. 두 개의 공통 범위를 구해주시면 되는 거죠. 두 개의 공통 범위를 구해서 그림을 그려보면은 밑에 거 먼저 그려볼까? 마이랑 1이 있는데 마이보다는 작거나 작고 1보다는 크거나 같을 것이고 위에 거는 0과 2 사이래요. 그럼 0은 여기 있죠? 0과 2 사이. 그래서 둘 다 근이 붙습니다. 겹치는 부분은 1과 2 사이인 걸 알 수 있거든요. 따라서 여기서 해라고 하는 것은 바로 1과 2 사이인데 이게 바로 이거의 해기도 한다는 얘기잖아요. 자, 그래서 이걸로 식을 상상할 수 있겠습니다. 사이에 끼니까 말이야. 식을 세우면 x 반대로 y, x 반대로, 그리고 작거나 같으니까 사이에 끼니까 작거나 같다 0이 돼야겠죠. 전개를 일단 해서 맨 앞에 기본꼴이 1인 걸 만들어 놓고요. 근데 얘는 가운데가 앞에가 a잖아요. 그 말은 a를 곱했다는 얘기죠. a를 곱했는데 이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나요? 안 바뀌었나요? 안 바뀌었죠? 아, 그러면 a는 무슨 수다? 네, 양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록해 놓을까? 잊지 말자. a는 양수다 라고 하고 a를 짝 곱해줘요. A가 양수니까 방향이 바뀔까 안 바뀔까? 네, 안 바뀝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싱크로율 100%가 돼야 되는 거예요. 누구랑? 자, 여기서 얘하고 얘가 완전히 똑같아야 되는 거죠. 이제는요. 네, 똑같아야 되는 거야. 그럼 A는 A고 의미 없고 B는 마삼A다. 오호, 마삼A가 B구나. 그리고 여기는 6이 2A가 돼야 되거든요. 그러면 뒤에서 A는 3이 나오고 B는 마이너스 9가 나오게 되겠네요. 두 개를 더하래요. 정답은 마이너스 6이 되겠습니다.